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리뷰와 통하다 리뷰통의 보라입니다. 아, 정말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진짜 여름 같아요. 이렇게 더운 여름 같은 날씨에 우리는 오늘 시원하게 선물을 받을 거예요. 어디에서? 와디즈 모프트에서. 다들 기억하시죠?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자, 저도 막 두근거리고 막 설레고 그래서 밤잠을 못 잤어요. 과연 당첨되신 행운의 주인공들은 과연 누가 될까요? 제발, 아 제발 빨리 당첨되면 좋겠다.
네, MOFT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시는 박스 안에는 총 502분의 성함이 들어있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먼저 더 팬의 당첨자부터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박스. 오, 박스만 봐도 설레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잘 섞어서. 아, 이게 509분이란 말이죠? 자, 어이구, 떨어지면 안 돼. 저 공정함을 기하기 위해서 20분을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첨되신 20분을 모아놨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려요. 아, 저는 없어요. 다음을 기대해볼게요.
선정되신 20분께는 더 펜을 보내드릴 거예요. 색상 선택은 안 되고요. 저희가 랜덤으로 보내드리는 건데 색상이 하나같이 다 예뻐서 실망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자, 다음으로 공기청정기 선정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안에서 어떤 분이 공기청정기를 받게 될까요? 아주 공정하게. 자, 백승원님. 터져라! 터져라! 이새롬님. 마지막. 마지막. <clears throat> 최범수님 축하드립니다. 최범수님, 이새롬님, 백승원님 이렇게 세 분 공기청정기 당첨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맑고 깨끗한 공기로 폐 건강도 지키시고 호흡기 질환도 건강하게 지키시면서 예방하실 수 있게 되셨네요. 좋습니다. 자, 아, 부럽다. 내 이름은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그래요. 기대하지 말고 다음으로 가볼게요. 다음은 제가 정말 그렇게 탐을 냈던 청소기입니다. 과연 누가 될까요? 아, 심장 쫄깃해져. 오, 땀나. 갑자기 너무 땀나요. 아휴, 누구예요? 저 안 보고 있어요. 여러분이 얘기해주세요. 보자. 아, 저 아직까지 안 보고 있어요. 저 아직까지 안 보고 있어요. 자, 한번 확인해볼까요? 9868063번님, 그리고 노치성님, 그리고 엘레나님, 이렇게 세 분. 아, 청소기 당첨되시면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어떡해, 제가 되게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진짜 좋으시겠다. 자, 당첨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그리고 아쉽지만 당첨이 안 되신 모든 분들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고요. 다음번에는 더 푸짐한 경품과 사은품과 그리고 더 좋은 이벤트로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지금 당첨되신 더 펜, 그리고 공기청정기, 청소기 당첨되신 분들은 주소 3종 세트를 보내주셔야 돼요. 주소 3종 세트가 뭐냐? 자, 받으실 분의 성함, 그리고 배송지, 주소지겠죠? 그리고 연락처, 이렇게 세 가지를 보내주셔야지, 안 그러면 당첨이 취소될 수 있대요. 그 당첨자분들은 저희 쪽에 메일을 보내주셔야 되는데 pdpro@naver.com입니다. 제가 발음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여기 아래에, 영상 아래에 띄워놓을게요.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당첨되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리뷰통의 보라는 다음번에 더 즐겁고 신나고 재미있는 모습으로 그런 제품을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아, 난 당첨이 안 됐어. 나 되게 탐내는데. 내 이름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그럼 그렇지. 난 이런 거 당첨 돼본 적이 없더라. 없어. 속상해. 짜증나니까 이거야.